체험을 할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시험을 하려고 왔는데요. 바로 저기... 평지 한가운데 우뚝 솟은 봉오리가 있는데요. 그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특별한 웅덩이를 볼수 있습니다. 모드요 모드. 토트모 천연 머드 웅덩이입니다.

마치 무중력 체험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번에 10명에서 15명 정도가 이용할 수 있는데요. 피부에 닿는 느낌이 마치 녹은 아이스크림처럼 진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어쨌든 피부에 좋다니까 열심히 발라야겠죠? 피부에 고 해서. 바르고 어요피부 <laughs> <피비> 엄청 좋 <죽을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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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들 신나게 온몸의 진흙을 뒤집었습니다. 아기도 진흙 체험을 하러 왔는데요. 신기하게도 기분 좋게 따뜻한 온도라 아이들이 즐기기에도 좋았습니다. 신 <laughs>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좋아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흙 체험을 마치고 나오면 바로 아래에 있는 호수에 가서 몸을 씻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정말 진흙탕 목욕이 모습은 좀취하지만 <laughs> 피부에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부드러워졌어요. 뜨거운 태양에 지친 피부도 달래고 여행의 피로도 푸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깊은 숲으로 갑니다. 인간의 손이 닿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남아있는 곳이라는데요. 그래서 가장 아름답고 순수한 자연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Hay un mirador muy bonito, una playa. Está muy lindo, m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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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nito. 이제 파도 소리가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숲이 <laughs> 끝나는 지점에서 바로 바다가 펼쳐집니다. 거친 파도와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 사이로나라고 하는 이름은 스페인 정복 시대 이전에 이곳에 살았던 원주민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인데요. 무려 15,000 헥타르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해변만해도. 300개가 넘게 있대요. 제가 지금 그 중에 한 곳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오로지 바다와 둘뿐입니다. 텅빈 해변이 주는 고요함과 평화로움에 잠시 몸을 맡깁니다. 안데스와 태평양, 그리고 카리브해까지 거대한 대자연을 품은 땅. 그 땅의 뿌리를 내리고 옛 모습 그대로 수백 년을 살아온 사람들. 불같은 열정과 순수함이 공존하는 땅. 콜롬비아입니다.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me 거 어? That's what you said, that's what you said You tell me baby, you don't know what I m e a 말로 해야될 것 같아요 따봉이고, 라라빌오 진짜 환상적이네요 i s what I say Run run a u n run run a b y The problem must be on you You better get it I hear y calling u t my name I love the sound I love the taste Can see it in your face. You got a side you can't explain. You're telling me, telling me, telling me you wanna come over. You wanna be, wanna be, wanna be, wanna be closer. I love the when you lay your head.